무기에는 그걸 사용하는 이의 정신과 의지가 담겨 있다고 합니다. 무엇이든 막아내는 방패는 누군가를 지키기 위해, 도끼와 둔기는 자신의 앞을 막아서는 것을 때려 부수기 위해, 화살은 적의 접근을 막고 무의미한 살생이 일어나지 않게끔 하기 위해. 그러나 이 무기만큼 순수한 정신이 깃든 무기는 없다고 할 수 있죠. 직선 형태로 길게 뻗은 세상에서 가장 단순한 형태만큼이나 올곧은 성품과 흔들리지 않는 정신이 담긴 무기를 쥔 이들은 언제나 지켜야 하는 약자들에게는 등을 보였고 세상을 어지럽히는 강자들에게는 나를 드러내 맞서 싸웠으며 그 어떤 어려움과 유혹에 흔들릴지라도 항상 인간의 도리를 묵묵히 마음과 실력을 갈고 닦으며 앞을 향해 나아갔으니 과연 롤 세계관 최강의 검사, 검객, 제일검은 누구일까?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롤 챔피언들의 검술 실력을 알아보기에 앞서 일단 검을 사용하는 챔피언 중에서 오늘 주제에 알맞는 챔피언들을 가려보겠습니다. 롤 안에서 검이라는 이름과 생김새를 가진 무기를 사용하는 챔피언은 롤에서도 흔치 않은 대검을 들고 싸우는 가붕이, 칼로 벤 상처를 불로 지져버리는 해적놈, 해와 달의 힘이 깃든 검을 사용하는 다이애나와 레오나, 생김새는 뭔가 미심쩍지만 tooltip에 검이라 적힌 레넥톤, 부러진 검 본드로 붙이면 강해지는 리븐, 우리 팀은 맨날 알피지만 하고 있는 마스터 이, 롤 세계관에서도 손에 꼽는 사기템 물고 태어난 모랑소저 비에고, 쌍권총의 크고 우람한 대검도 사용하는 욕심쟁이 사미라 누나, 검을 들었지만 전사도 bruiser도 아닌 탱커 쉔, 드립이 아니고 진짜 몸이 검으로 되어 있는 아트록스, 그 무기가 정말 더럽게 아픈 아펠리오스, 원피스, 블리치, 귀칼 보고 자란 에어런들의 낭만 이과형제, 남의 칼 들면 세계관 최강자도 썰어버리는 칼춤쟁이, 딸 잃고 분노에 파밍하다 슈리마 초월체 영웅 전설템 득템한 마징가제트, 녹서스 시네마틱에서 영상미 고점의 정점이었던 가붕이 여친, 엄마 칼 들고 정의 선교 활동하며 깽판치고 다니는 케일, 현재는 정신이 왔다갔다 하지만 왕년에는 녹서스 전쟁 영웅이던 클레드, 얼마 전까지만 해도 대검 들고 손잡이로 때리던 야만인, 가냘픈 레이피어로 탱커들을 사정없이 뚫어버리는 피오라 정도가 있습니다. 단 갱플랭크, 사미라, 아펠리오스, 카사딘, 클레드는 검을 사용하기는 하나 검사, 검객에는 거리가 멀고 검의 한 류파로 볼 수도 있지만 기본은 춤인 이렐리아, 일 대일로 정면으로 싸우는 기준에서 암살자인 카타리나도 제외하죠. 그리고 모든 무기에 통달한 자라는 설정을 가진 잭스의 경우 진짜 무기를 들면 적수가 없어 가로등 들고 싸운다는 옛 설정까지는 아니더라도 여전히 무기의 달인이라는 이명을 가지고 있긴 하지만 배경 설정상 예전만큼의 위상을 유지하지 못했다는 점과 각 무기에 대한 이해도 및 실력의 최대치를 가늠할 묘사도 부족해졌다 보니 개인적으로는 넣고 싶어도 객관적인 평가를 위해 제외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모든 요소를 고려하여 최강의 검사 롤 세계관 제일검을 선정하는 것보다 순수 검술 실력과 모든 능력을 다 사용했을 때의 파워, 이렇게 두 가지 기준을 두고 각각 최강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름 검술이라는 것이 순수 무술로서 가진 매력이 있는 것인데 능력의 구분을 두지 않으면 그런 재미는 아예 사라져버리고 초월적인 존재 아트록스 같은 챔피언이 그냥 검 한방 강하게 내려치는 걸로 끝이 날 테니까요. 순수 인간 중에서 검술에 대한 묘사가 있는 챔피언은 마스터 이, 비에고, 야스오, 요네, 피오라 정도가 있습니다. 가렌, 다이애나, 레오나, 리븐, 쉔, 트린다미어, 레넥톤, 아트록스, 케일도 무력에 대한 묘사는 있지만 가렌은 레전드 오브 룬테라의 대사로 피오라보다는 약간 밑, 리븐도 야스오 같은 인물급에는 들어갈 수 없고 나머지 챔피언들은 전부 능력이나 신체의 강함에 의존하는 비중이 크죠. 마스터 이는 최연소 마스터라는 칭호를 받은 검술의 재능을 타고난 인물 중 하나입니다. 바스타야 샤이레의 힘이 검술과 융합된 우주류 검수빨이라 생각할 수도 있지만 마스터 이는 무려 열다섯 살, 그것도 우주류에 입문한 지 일 년이 안 된 시점에 십 년을 수련한 이들만 임할 수 있는 시험을 받을 정도로 순수 검술 실력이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수준이었죠. 요네는 비록 바람의 검술 면에서는 천재 중의 천재라 불리는 동생 야스오에게 상대가 되지 못했지만 순수 검술의 재능 면에서는 압도적이었다고 합니다. 배경 스토리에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검술이라는 묘사가 있을 뿐더러 형제의 피로 얼룩진 검 시네마틱에서 바람의 검술을 사용하지 않는 야스오를 그야말로 압살, 방랑하는 영혼에서는 영혼의 힘 각성 막타를 제외하면 오직 검술만으로 자신보다 두 배 이상 큰 아자카나의 공격을 받아내고 죽음이 엇갈리는 찰나의 순간 속에서도 검을 빼앗을 정도였죠. 피오라는 배경 스토리에서 언급되는 실력보다는 무기의 달인 잭스가 인정한 실력자라는 묘사로 검술에 대한 신뢰가 엄청 올라간 챔피언입니다. 당연히 잭스가 진심을 다해 싸운 것도 아니겠지만 인간 수준에서는 상위권에 자리할 정도로 봐야죠. 비에고는 배경 스토리에서 아무 언급이 없지만 대몰락 소설에서 이졸데를 살리는 의식을 하기 위해 혼자 앞장서서 축복의 군도 군사들을 배워나갔다는 묘사로 기본 검술 실력은 상당히 높은 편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도 모란검, 신성빨을 배제할 수는 없어 앞에 세 명보다 검술 실력이 뛰어나다 보기에는 어렵죠. 때문에 이 다섯 챔피언 중에서도 마스터이와 요네가 가장 제일검 칭호에 가깝다 볼 수 있고, 마스터이는 열다섯 살부터 어린 마스터라는 칭호를 얻을 정도로 인게임과는 다른 초월적인 재능이라는 묘사가 더 많다 보니 오직 순수 검술로만 따졌을 때 세계관 제일검은 마스터 이일 가능성이 가장 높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는 능력의 limit, 신체 조건 전부 다 뗀 총력전 개념에서 제일검을 선정해 보겠습니다. 일단 능력만으로 따졌을 때 순수 인간 수준에 불과한 가렌, 리븐, 피오라가 가장 최하위, 초월적인 재생력과 일시적으로 죽음에 저항 가능한 능력을 가졌지만 인게임과 비슷하게 처맞는 능력에만 특화된 트린다미어가 그 위, 영적 존재에게도 피해를 입힐 수는 있지만 치명적인 피해까지는 의문인 바람의 검술 야스오, 영적 존재를 볼 수 있고 죽일 수도 있는 쉔과 요네, 초월체지만 분노 조절 문제로 전성기 폼이 아닌 레넥톤, 그 초월체의 지식을 알고 있지만 빙의체라는 한계를 가진 레오나, 다이애나 순으로 간단하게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서 우승은 당연히 케일이나 아트록스, 과거 영상에서 현재 기준으로 승리한 아트록스가 영상이 재미없게 끝날 정도로 제일검 아니냐는 의견이 무조건 나올 것입니다. 그러나 저는 또 한 명의 후보로 순수 검술로 제일검을 먹은 마스터이까지 고려해볼 예정이죠. 일단 먼저 짚고 넘어가야 할 건 저는 인게임 마스터이, 우리 팀 마스터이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어디까지나 순수하게 스토리적인 판단이니 저와 같이 인게임 마이가 좋지 않은 분들은 구독, 스토리 고평가 받아서 좋은 마이 유저분들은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죠. 마스터이의 우주류 검술은 최초의 바스타야, 바스타야 샤이레이가 현재는 존재하지 않는 거인족과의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게 도와준 롤 세계관 내에서도 엄청난 잠재력을 가진 능력입니다. 영적 존재, 초월적 존재에게 치명상을 입히는 것을 넘어 고철 지팡이로도 강철을 두부 자르듯 베어버릴 수 있는 세상 무엇이든 벨 수 있는 최강의 경지에 오르는 것도 가능하죠. 물론 마스터이는 제이 차 다르킨 전쟁에서 아트록스와 동급인 솔라니의 유혈검을 노리고 깽판쳤던 라스트의 힘을 사용하는 케인을 빠르게 제압하지 못했다는 한계점이 존재하지만 레전드 오브 룬테라의 초상화로 추측한 이프 스토리에서 마스터이와 싸운 케인은 라스트를 집어삼켜 각성한 그암 케인으로 해당 이프 스토리는 수장급 다르킨 라스트보다 강력한 존재와 호각을 이룬 마스터이의 세계관적 위치를 확인시켜줬다고도 볼 수 있다 보니 비록 아트록스와 케인을 이기지는 못할지라도 오늘 주제 롤 세계관 제일검에 가장 잘 어울리는 챔피언은 개인적으로 마스터이라 봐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번 영상에는 제 어린 시절 철없는 추억이 담겨 있기도 합니다. 과거 원피스 조로의 명장면과 세계 제일검이라는 간지 터지는 말에 올려 초등학교 저학년 글짓기 주제였던 장래희망에 당당히 세계 제일검을 써넣은 정말 순수했던 제 어린 시절의 낭만이 말이죠. 그런 쓸데없는 티엠아이는 왜 푸는 거임? 맞아, 영상 만들고 이불킥 안 할 자신 있음. 그냥 엔딩 멘트 도저히 안 떠오른 최...
멍청한 데는 약도 없지.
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새 길을 나설 때마다 혼돈에 다가서는 느낌이군. 이번엔 제 발로 찾아온 기회에 집중하는 편이 더 좋을지도 모르겠어.
필트오버를 교훈으로 삼아요, 블라디미르. 재난은 언제나 닥쳐와요. 대비할 시간이 부족할 때도 있는 법이죠. 다음 수에 필요한 건 대담함이에요. 신중함이 아니라.
우리 종족에게도 증명의 전장이 있었지. 증명된 건 탐욕뿐이지만 슈리마는 내게 지식을 줬다. 무리는 내게 지혜를 줬지. 세계에 우리 포효를 퍼뜨리고 죽음이 왔음을 알려라.
흠잡을 데 없는 취향이군.
얼마나 어리석으면 우리 영역에서 날뛰는 거지.
한곡 출까?
고작 다리 두 개로 우릴 막을 셈인가.
그래도 의미 있는 죽음이잖아, 안 그래?
다리라도 부러졌나 꼬맹이.
짐은 군주이자 제왕이니라.
집어삼켜버려.
찬란한 내 모습을 봐라.
도망쳐라 토끼야.
내게 무릎 꿇어라.